자, 가보죠. 자, 일반 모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일반 모드로. 자, 가자. 뭐지? 내가 움직여야 되나? 답은 지나간 것들에 있대. 뭐야? 자연스럽게 문 열었네? 뭐지? 나 가만히 있는데?
헛, 둘, 셋, 넷.
뭐야? 렉 먹은 거야? <laughs> 잠깐만요. 아, 벌써부터 버그를 찾았다고? 와, 소름 돋네. 야, <laughs> 잠깐만. 나 게임 시작한 지 10분도 안 됐는데 벌써부터 버그가 <laughs> 생겼다고? 아니, 왜 런닝머신 타고 있어? 아, 뭐 하는 거야? 아, 잠깐만. 이건 봐야 돼. 아, 그래 봐야 돼. 이거는 다시 해요. 다시 합시다. 자, 이번엔 버그 걸리지 말자, 제발. 아, 제발. 열로 올라가, 그냥. 자, 이 앞부분이 버그 걸리는 곳이거든요? 점프로 가. 그렇지. 아, 됐다. 아, 다행이다.